얼굴이 이렇게 커지면 가장 큰 문제는 사진을 찍으면 못생겨 보여요. 그래서 사진도 잘 안 찍게 되고요. 얼굴 작아지게 하려고 리프팅 레이저도 알아보게 되고 갈사로 문질러 보기도 하셨죠. 그런데 레이저는 너무 비싸고 갈사로 잘못된 곳 문지르면 백날 문질러도 소용이 없거든요. 집에서 아주 쉽게 얼굴을 작아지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게 에스테틱에서 1회 20만원 하는 림프 순환으로 노폐물 배출하면서 얼굴이 작아지는 방법인데요. 제가 회원님들께 해드렸던 방법 그대로 집에서 얼굴 작아지는 법 오늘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저도 수시로 하고 있는 얼굴 작아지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1대1 가해로 해드릴 거예요. 이 가해만 마스터하시면 수백만 원 버시는 거예요. 제가 하는 순서대로 잘 지켜서 해주세요. 1단계, 먼저 독소가 배출되는 길부터 뚫어주셔야 해요. 얼굴 마사지 전에 노폐물이 배출되는 통로인 목과 쇄골을 풀어줄 건데요. 여기가 막혀있으면 노폐물이 그대로 얼굴에 쌓여 미운 살이 붙고 칙칙해지고 트러블이 계속 올라오게 돼요. 뒷목 양쪽에 살짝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양쪽을 동시에 눌러주세요. 가운데 들어가 있는 부분도 지압하듯이 눌러주시고요. 목 아래 방향으로 목도 세 군데를 꼭꼭 눌러서 지압을 해주세요. 아마 여기까지만 하셔도 시원하실 거예요. 승모근도 가볍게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노폐물이 지나가는 목빗근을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쇄골까지 쓸어주세요. 3, 4회 정도 쓸어주시고 그 다음에 목빗근을 위에서부터 아래 방향으로 주물러서 노폐물을 배출시켜 보도록 할게요. 양쪽 다 노폐물을 배출해 주세요. 2단계, 무너진 얼굴 라인을 올려주는 하안부 관리를 들어갈 건데요. 먼저 턱선을 쓸어서 위로 올려주세요. 양쪽으로 20회 정도 쓸어서 쭉 마사지 해주세요. 그리고 주먹을 쥐고 양쪽 교근 부위를 주먹으로 풀어주세요. 그리고 얼굴이 작아지는 핵심 부위 중 하나인 귀를 지압해 보도록 할 건데요. 귀 위쪽을 엄지로 지압해 주세요. 귀 뒤쪽을 검지와 중지로 꾹꾹 지압해서 눌러주세요. 귀 앞쪽과 뒤쪽을 집게손가락으로 꾹꾹 눌러주면서 풀어주세요. 3단계, 동안의 필수 조건이 중앙부 근육관리예요. 얼굴의 붓기를 제거해주는 혈자리인 턱 윗부분, 그 다음에 인중 부분을 가볍게 지압해주세요. 얼굴의 붓기를 제거해주면서 얼굴이 좀 시원해지실 거예요. 그리고 팔자주름을 없애주는 마사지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팔자주름 선 바로 위쪽에 튀어나온 근육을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광대뼈 라인 따라서 꾹꾹 지압하듯이 귀 위쪽으로 끌어당기듯 넘기듯이 마사지를 해주세요. 양쪽 다 꾹꾹 광대뼈 라인 따라서 지압하듯이 마사지를 해주시면 얼굴 붓기, 광대뼈 크기라든지 얼굴의 전체적인 얼굴살을 줄일 수 있는 마사지예요. 그리고 양쪽 콧망울부터 지그시 위로 눌러주면서 눈썹 뼈까지 5포인트 따라서 올라가 주세요. 그리고 4단계 잔주름이 생기기 쉬운 상한부 관리로 넘어갈 건데요. 이 튀어나온 눈썹뼈 바로 아랫부분을 지그시 눌러주세요. 그리고 눈썹뼈 아래쪽으로 양쪽 다 지그시 좀 압을 주면서 눌러주세요. 아마 이 정도만 하셔도 눈이 좀 시원하시고 눈의 붓기라든지 눈의 처짐 이런 걸 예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눈썹도 양쪽 다 동시에 꼬집듯이 근육을 이완시켜 주세요. 이마도 가볍게 위쪽으로 지그재그 방향으로 풀어주세요. 이마도 잔주름이 생기기 쉽기 때문에 두피랑 연결되어 있는 그런 중요한 부위이기 때문에 잘 풀어주셔야 하거든요. 이마를 풀어주셨으면 얼굴이 작아지는 핵심 부위인 측두근을 이번엔 풀어볼 건데요. 측두근을 잘 풀어줘야 얼굴이 작아지고 처진 얼굴이 쑥 올라가는 리프팅 효과가 있어요. 측두근이란 귀 위쪽과 이마 뒤쪽에 있는 근육을 말하고요. 양쪽 측두근을 헤어라인 앞쪽부터 지그시 누르듯이 위쪽으로 이동하며 풀어볼게요. 측두근은 손으로 하셔도 좋지만 조금 더 꼼꼼하고 압을 주는 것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저처럼 도구를 사용하시는 게 좀 더 꼼꼼하게 지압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하다가 아픈 곳이 있다면 뭉친 곳이니 더 꼼꼼하게 풀어주세요. 헤어라인에서 시작해서 정수리까지 지압을 해줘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두피 전체를 가볍게 빗어주면서 쓸어주세요. 목을 좌우로 돌리면서 스트레칭하면서 마무리해주시면 끝이에요. 아마 여기까지 하시면서 굉장히 시원한 느낌을 드셨을 거예요. 자, 오늘 얼굴 작아지는 루틴 어떠셨나요? 자기 전이나 중요한 약속 전 7분만 투자해보세요. 3일만 하셔도 얼굴이 달라지고요. 한 달 꾸준히 하시면 주변에서 얼굴 작아졌다는 소리를 듣게 되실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피부 좋아지는 비법 다음 영상에서 또 풀어볼게요. 감사합니다.